아, 안녕하세요. 제가 노래를 하나 틀었는데요. 짜다다. 이게 얼마나 크게 들릴지 모릅니다. 저번 방송에선 요거 리뷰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 리뷰할 거예요. 에스디건담이 초미니? 초미니 에스디건담. 뭐 이 노래도 에, 건담 빌드 파이터즈, 건담 빌드 파이터즈의 노래입니다. 아우, 조금 더. It's time to wake up. 어, 뭐 기종이 뭐 있겠어요, 에스디가. 따라라라라. 아, 잠깐 노래가 따다다다다다 따다다. 자, 에스디가 그냥 허리 움직이고 얼굴 움직이고 팔 그리고 어깨 이렇게 움직이는 거 빼고 뭐 있겠어요. 자, 이거 그냥 뽑기에서 나온 거고요. 여기 뒤에 이런 거 있고요. 자, 이런 거 있습니다. 초미니 에스디 건담 이죠? 어, 아유, <clears throat> 라라. 이런 방패 같은 것도 있고요. 빔라이플, 특히 빔라이플. 한번 더 틀게요. 더 틀죠 뭐. 더 틀기로 하죠. 됐다. 따따따 따라따라라 따라따라라 따라따라라. 다시 한번 저 한너. <clears throat> 자, 다리도 움직이는 건 다 뭐 아실 겁니다. 뒷모습. 여, 옆에 뭐 이런 부스터, 부스터 같은 거 있고, 눈, 입은 뭐 아실 거고요. 몸체는 이렇게 움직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건덕이 되어서 마덕에서 벗어나려고 그래요. 노래도 건담 빌드 파이터즈 노래도 좋고 뭐 그렇잖아요. 음. 자, 이거는 손에 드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라라라 뚜루루루루루루. 으아. 리뷰거리가 별로 없네, 건담은. <clears throat> 큰 건담이었으면 좋을 텐데. 네. 어. 야. 조만간 스타빌드 스트라이크 하나 사, 아, 만들 건데, 빌드 스트라이크, 빌드 스트라이크 먼저 하고, 유니버스 엠지, 엠지 유니버스 부스터 해가지고 스타빌드 스트라이크 하나 만들려고 그러는데요. 그, 거기 들어있는 초범 쉴드는 가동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리뷰 마치겠습니다. 짧은 리뷰.